백신 원정대라는 이름으로 워싱턴 디씨를 방문 중인 국민의힘 박진 최형두 의원이 워싱턴 수도권 지역 언론인들과 간담회를 갖고 아시아 백신 허브에 대한 큰 그림을 제시했습니다. 특히 박진 의원은 이번 미국 방문의 목적은 미국은 백신 기술 종주국이고 한국은 위탁 생산 또는 기술 이전을 통한 대량 생산 능력이 있는 나라인 만큼 두 나라의 힘을 합친다면 세계 백신 공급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밝혔습니다.
미국이 아무래도 우리 동맹이고 또 백신 기술의 종주국이고 또 한국과 자유무역 협정을 맺고 있기 때문에 그 우리 한국의 백신 공급을 미국이 그 지원을 하고 신속히 물량이 들어올 수 있도록 최선의 지원을 해달라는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이 백신 문제는 무슨 여야 정파적인 문제가 아니고 국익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초당적인 차원에서 의원 외교 활동을 와서 하고 있습니다.
한때 워싱턴 특파원을 지내 워싱턴 디씨 지역에 남다른 애정을 갖고 있다는 최형두 의원은 고국의 백신 공급에 관심을 가져주는 미 동포 사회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만나보니까 사실은 우리 이 교민들이, 이 미국에 사시는 우리 한국계 교민들이 상당히 그 나라를 많이 걱정하고 하셔가지고 그 미국 의원들을 많이 움직이고, 그래서 미국 의원들이 미국 부통령한테도 물어보고 또 미국 대통령, 어, 미국 국무부에 서한을 넣어서 한국에 백신 지원을 하라는 것이 상당히 큰 힘이 된 것 같습니다. 미국 조야를 움직이던 것 같고, 어, 저희들도 이제 그런 논리로 이야기하는데 그런 힘들이 어려울 때마다 우리 고국을 도와주는 우리 동포사회의 힘을 느끼는 이런 여정이었습니다. 여정이었고.
두 의원들은 고국의 백신 공급 상황에 대한 미 동포 사회의 우려를 알고 있다며 미국 방문의 성과를 나누기도 했습니다. 박진 의원은 미국 의회와 행정부, 싱크탱크들을 만나 한국의 백신 공급에 대한 입체적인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며 글로벌 백신 업계 관계자들로부터 아시아 백신 허브 구축에 대한 정보를 나누었다 밝혔습니다. 한국의 백신 공급 확대에 대한 노력에는 여야가 없고 공익만 있을 뿐이라며 이번 주에 있을 문재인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의 정상회담에서도 백신 동맹이 주요 의제 중 하나가 될 예정으로 안다 말했습니다. 두 의원은 미 동포 사회에서 가장 관심을 가지고 있는 한국 방문 시 자가격리 문제도 언급했습니다. 박진 의원은 해외 접종자도 형평성에 맞게 자가격리 면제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게 한국 의회의 뜻을 전달하겠다는 약속도 잊지 않았습니다. 최형두 의원은 정부 여당이 일일이 만나지 못하는 미국 조야를 만나 한국의 백신 수급 문제를 해결하고자 배낭 하나 메고 디씨를 방문하게 됐다 밝혔습니다. 최 의원은 또 미 연방정부의 네 명의 정치인을 탄생시킨 동포사회의 힘을 믿는다며 이들 정치인들에게 한미 백신 동맹의 중요성을 전달해 줄 것을 당부하기도 했습니다.
두 의원들은 한국 야당의 노력에 한미 정상회담의 결과가 더해져 한국과 미국의 동맹이 강화되고 백신 문제도 원만히 해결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밝혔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